네, 안녕하세요. 언택트 시대를 앞서가는 디지털노마드 엄마들의 수다. 엄마는 디지털노마드 팟캐스트, 줄여서 엄디팟. 오늘 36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와! 우! 네, 36번째 이야기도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제가 굉장히 인터뷰하고 싶었던 분을 모셨습니다. 네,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줄리아혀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줄리아혀니님하고 저는 이제 아예 모르는 사이는 아니고, 네, 같은 커뮤니티에 있고, 서로 또 영어를 좋아한다는 공통점으로 해서 알게 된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비단 영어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 활동을 또 본인에 맞게 잘 하고 계셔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모셨습니다. 먼저 줄리아혀니님 먼저 본인 소개부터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블로그랑 SNS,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에서 역사, 영어, 독서를 사랑했던 이과소녀로 활동 중인 줄리아혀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laughs> 아니 진짜 처음 딱 소개 들으시는 분은 되게 흥미로우실 것 같은 게, 일단 역사, 영어, 이게 같이 또 흥미가 있으시다는 게 신기하고, 또 이과 소녀라고 또 뒤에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쵸?
네.
이과시라고 하시면 전공이나 일하시는 쪽이 이과 쪽이셨던 건가요? 선생님?
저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는 당연히 이과였고요. 대학은 통계학과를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정말 완전 이과, 막 그런 뭐 경영 쪽도 아니라 전산 쪽도 아니고 정말 온리, 네, 정말 숫자만 갖고 계산하는 통계학과를 나와서 네, 정말 마인드는 정말 이과 소녀입니다.
이과죠, 거기도. 네네. 근데 어쩌다가 이제 영어랑 역사를 이제 주력으로 요즘 하고 계신데 완전 문과 쪽이잖아요. 근데 어쩌다가 이쪽에 그런 관심을 가지게 되신 거예요?
네. 역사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 사회 과목을 접했는데 저희 역사 선생님이 정말 그 판서를 잘하셨어요. 판서를 너무 잘하시고 글씨를 너무 예쁘게 쓰시고 그리고 스토리텔링을 정말 잘, 지금 생각하면 스토리텔링이에요.
네.
그때는 그게 되게 익숙치 않았던 수업 방법인데 그걸 너무 잘하셔서 수업 시간에 자는 애들이 없었어요.
<gasps> 정말요? 와, 대단하신데, 그 정도면 진짜.
네, 정말 너무 재밌게 그 수업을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역사에 관심을 갖고 역사에 관심을 가져서 그 역사 시중에, 그러니까 그 당시 나왔던 시중에 있던 역사 문제집은 다 사서 다 풀었어요.
와. 와. <laughs> <laughs> 와.
네, 오답 체크 다 하고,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물어보는 거 저한테 막 물어보면 친구들이 물어보면 대답해주기도 하고 또 제 동생도 제가 가르치고 예, 그렇게 할 정도로 좋아했고요.
음. 음. 음.
영어는 저희 때는 중학교 1학년 때 처음 배웠잖아요. ABCD부터.
네, 네, 맞아요. 예.
네. 처음 배웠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게.
맞아요.
단어를 외우라고 하는데 저는 단어도 너무 외우기 싫고 그래서 안 외워갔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때는 체벌이 가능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laughs> 저희 땐 그랬죠.
틀린 만큼 맞는 거예요.
예.
진짜 한 3회 연속으로 제가 제일 반에 제일 많이 맞았나 봐요.
<gasps> 어머, 진짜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뭐죠? 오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어.
내가 저 선생님한테는 다시는 안 맞으리라.
어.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정말 안 맞으려고 시작한 영어 공부.
음.
네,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영어를 할 줄 아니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저 대학교 때도 통계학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영문학과 수업을 교양으로 들었어요.
어? <gasps> 우와, <laughs> 대단하시다.
<laughs> 갔는데 저만 다 학과인 거예요.
<laughs> 어.
교수님 혹시 잘못 왔냐고. 아, 아니라고 저 예, 신청해서 왔다고.
<laughs> 그, 예.
뭐 학점은 뭐 그냥 그랬지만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거든요.
음.
외국인이랑 얘기도 해보고 외국인 교수님이랑 얘기도 해보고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영어도 뭐 크게 발전하진 않았지만 계속 손에 쥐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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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진짜 신기한 게 이 되게 극과 극이시잖아요. 한 분은 너무 그 선생님이 좋아서, 한 분은 아 너무 싫어서 내가 오기로.
네. 네.
되게 되게 상반된 선생님 만나셨는데 그거를 결국은 결과는 내가 그걸 좋아하게 됐다는 거잖아요. 과목을.
네.
신기한 게 저는 역사는 진짜 저는 못했거든요. <laughs> 역사 진짜 못해가지고. 근데 만약에 저도 그런 좋은 선생님 만났다면 저도 이제 관심을 갔을 텐데 저는 불행히도 뭐 선생님들 중에 그렇게 막 뛰어나시거나 아니면 오히려 막 저렇게 막 오기를 품게 하거나 이런 분이 없으셔가지고 그랬는데, 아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과에 성향이 있으셔서 또 전공하셨지만 그런 문과적인, 예, 역사나 영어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셨다고. 아 저는 되게 재밌네요, 진짜. 줄리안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저희가 뭐 개인적인 얘기는 이렇게 막 나눌 기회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예, 너무 재밌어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줄리아님이 이제 원래는 이과 소녀시지만 <laughs> 이렇게 문과적인 소양도 네, 관심을 가지고 하시게 됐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어쩌다가 블로그를 그러면 시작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진짜 블로그는 항상 그 캡처, 뭐죠? 퍼가기용이었어요.
저도요. 예, 맞아요.
네. 보면 다 공유, 공유, 공유 이런 거.
예. 맞아요.
애 키울 때는 육아 이런 거.
예, 공유하다가 처음 시작한 게 작년 12월이거든요.
맞아요.
그때 저는 정말 자기 개발서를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음. 음.
맨날 일찍 일어나라고 하고 맨날 뭐 이렇게 쓰라고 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거 안 하면 완전히 그 실패자처럼 이렇게 하는 게 싫어서 자기 개발서 싫어했는데 우연찮게 작년 12월에 그 책 읽는 모임에서 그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책을 읽은 거예요.
음.
근데 그 책은 그런 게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널 알아라. 약간 이런 네가 알아서 너를 고용해서 너를 경영해야 한다.
음.
이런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걸 읽고 나서는 아 그래? 그러면 집에서 할 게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럼 블로그라도 해볼까? 그냥 하나씩 글을 올려볼까? 라고 시작을 한 게 딱 정말 작년 12월.
아, 네네.
네, 그렇게 블로그를 시작하게 됐고 영어 공부를 작년 1년 동안 정말 많이 했어요. 영어 스터디를 아마 한 번에 3~4씩 한 것 같아요.
음. <gasps> 와.
네, 그러면서 그 기록도 거기에 남기고 그렇게 블로그를 시작했죠.
음. 네. 근데 저도 이제 줄리아님이 제가 이제 만들었던 그런 영어 스터디로 인해서 저희가 인연을 맺어서 알게 됐는데, 이렇게 이제 블로그를 이제 자기 개발서 관심이 없으셨지만 시작을 하셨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재미가 붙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놀란 게 줄리아님이 시작하신 지 1년밖에 안 됐다고 하셔가지고 놀란 게 지금 활동을 굉장히 왕성하게 <laughs> 블로그 쪽에서 엄청 막 이것저것 되게 막 열심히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1년도 안 되셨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하고, 그럼 그렇게 기록 처음에는 그냥 공유로 하시다가 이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기록을 남겨야겠다라고 하셨고, 근데 또 현재는 또 그 기록을 남기는 거를 넘어서 또 뭔가 자체적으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블로그를 통해서. 그렇죠? 일을 벌인 게 있으시죠?
네네.
어떤 거 하고 계시죠, 줄리아님?
네. <laughs> 일단 제일 좀 먼저 시작한 건 역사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엄마들, 이거는 솔직히 제가 시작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제가 역사책을 읽을 거예요 라고 했더니, 그럼 저도 같이 읽을래요 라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을 모아서 처음 시작을 한 게 엄마의 역사책이었고, 그걸 하다 보니 방학 때, 딱 겨울방학 때 저희 애를 역사 공부를 시키고 싶어서 아이들을 모아서 한 게 이제 아이의 역사책을 했고, 근데 저는 보통 프로젝트가 거의 다, 그러니까 다 100%는 아니지만 한 80%는 저희 애 때문에 만드는 프로젝트가 많아요.
네네. 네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를 영단어를 외우기 시작해야겠다 해서 시작한 게 이제 온담부, 온라인 영어 단어 부시기, 이게 지금 3기까지 갔거든요.
음. 음. 아, 네네. 네네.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진행을 하고 있죠.
음. 음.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아이 책 읽히자.
네네.
그리고 주제 독서.
네.
네, 지금 그 정도 운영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아니, 보통 이제 아이의 그런 학습에 관심 많으신 엄마들이 엄마표 영어나 엄마표 학습을 시키시잖아요.
네.
학습을 시키시는데 보통은 다들 이제 혼자들 하시느라 되게 전전긍긍 하시잖아요. 그렇죠? 혼자 하면 아무래도 이게 뭐 이렇게 아이와 이렇게 그런 친밀한 관계인데 이렇게 막 공부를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저도 경험이 있어서 그런데 이게 꾸준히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니까 차라리 제가 돈을 받고 교사면 모르겠는데 엄마니까 이게 꾸준히도 안 되고 뭔가 이렇게 좀 이어지지 않는데 그걸 이제 생각을 확장하셔갖고 아 그럼 나 혼자 하지 말고 내가 기왕 하는 거 같이 하자고 하니까 좀 같이 하자고 그러면 약간 책임감도 생기고 그쵸?
네, 네, 맞아요.
예, 본인이 또 만드시니까 그거를 책임감이 생기니까 더 이제 열심히 지속을 하게 되시고 그쵸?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너무 좋은 게 본인이 뭐 영어나 그런 역사에 관심이 있으셨는데 그거를 놓질 않으시고 또 그것도 아이 학습에 또 연결을 시키셔가지고 그것도 블로그를 통해서 또 사람들을 모아서 점점 확장해서 본인의 그런 관심사를 되게 펼치고 또 도움을 주고 가치를 전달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이런 대단한 분은 제가 왜 인터뷰를 진작 안 했나 <laughs> 싶고.
<laughs>
네. 그럼 1년 안에 되게 막 그런 모임들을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많이 하신 것 같거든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이 얘기를 뭐 갑자기 하면 뭐 분위기 이상해질 수가 있지만 수익이 생기셨을 거란 말이죠.
네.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이게 뭐 본인 줄리아 선생님이 신경을 써주시고 시간을 들이는데 이거를 뭐 무료로 뭐 한다는 거는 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활동들이 최소한의 또 그게 있어야지 또 사람들도 믿고 참여를 할 텐데요. 그러면 혹시 처음 그런 거를 하셔가지고 블로그를 통해서 수익이 생기셨을 때의 에피소드를 좀 <laughs> 기억이나 그런 거, 네, 얼마 셨는지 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laughs>
<laughs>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처음 한 건 엄마의 약속책 프로젝트였고요.
네, 네네, 네.
그때는 그냥 함께한다? 내가 뭘 준다라기보다는 나의 읽는데 같이 읽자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정말 작은 돈을 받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역사에 관심을 가지셔갖고 오셔가지고 되게 놀랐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때 참여비가 10,000원.
아, 몇 번 오셨는데요?
근데 그때 25분 정도 오셨어요.
네. 와, <gasps> 엄청 많이 오셨, 처음 하셨는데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네, 그래서 되게 막 꿈과 희망이 부풀었었죠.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네, 그렇게 했었고, 근데 이제 확실히 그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리더가 아니었을 입장에는 그냥 인증만 하는데 내가 이 돈을 주고 가야 되나?
그쵸.
맞아요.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는 말씀이 그거였거든요. 아, 내가 책을 읽는데 왜 돈을 내야 돼? <laughs> 네.
<laughs>
근데 선생님 돈을 내고 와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해는 못 하시는데 제가 돈을 받는 입장이 돼 보니까 왜 돈을 받고 왜 비용이 올라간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맞아요.
제가 특별히 드린 자료가 없어도 저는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되는 거. 이분이 왜 안 오시지?
그럼요. 맞아요.
이분이 재미없어 하시네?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신경을 되게 많이 써야 되고 그의 그 이게 정말 돈을 받아야 그만큼의 책임감이 생기고 네, 그래야 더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무료 프로젝트는 또 오시는 분들도 쉽게 그냥 내가 돈을 안 냈으니까 그만큼
예. 예, 맞아요. 대충 하세요. 막 이탈하시고 막. 예, 예.
네, 중고 나갔다가 오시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게 최소한의 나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최소한 책임감을 위해서 이게 비용이 필요하겠구나.
그러니까요. 맞아.
네, 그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비용을 받고 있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가 드릴 수 있는 거 더 드리면서 비용도 조금씩 더 받고 네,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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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이제 이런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수익 물어보면 이제 어떤 분들은 좀 약간 난감해 하시긴 해요. 그냥 순수한 의도로 이게 뭔가 하려고 이게 뭐 돈을 벌려고 한 건 아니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저희가 막 처음부터 막 엄청난 돈을 벌어야지라고 해서 이런 모임이나 스터디나 강의를 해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의 신뢰고 약속 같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이게 진짜 어느 정도 그래도 그게 걸려 있어야지 하시는 분들도 의욕이 나고 이게 본전을 찾아야겠다는 의욕이 나시고 이거를 주최하시는 분도 또 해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신경 쓰이고 또 뭐 드려야 될 자료도 많을 것 같고 그런 책임감이 말씀하신 것처럼 생기니까 이제 제가 저한테 근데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laughs>
아, 이거 그냥 제가 순수하게 모임하고 진짜 그냥 인증만 하고 제가 돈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많으신데 저는 일단 해보시라고 하죠. 해보시면 왜 돈을 받아야 되는지 예, 줄리아님처럼 하고 근데 이게 당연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또 이게 수요가 많아지고 또 리더가 뭔가 신경 쓸 일이 많거나 관리할 게 많아지면 당연히 그만큼 시간과 투자를 하는 거니까 뭐 금액이 커지는 것 같고 이제 그게 이제 뭐 나중에 사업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이 저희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항상 제가 이런 수익 얘기를 질문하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네.
<laughs> 돈 얘기니까 야, 저 사람 얼마 벌었나 하고 되게 궁금해하시는데 대답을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엄마잖아요.
네.
저희는 또 제가 엄마는 디지털 노마드고 저희가 엄마의 입장에서 이런 일을 하는데 쉽지가 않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laughs> 네, 쉽지가 않은데 줄리아님도 나름 고충이 있으셨을 텐데 이걸 이제 둘 다 지금 하고 계시는 그런 뭐 노하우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일단 저는 그 이모 3세트가 있어요.
오, 그게 뭐죠?
네, 저기 <laughs> 식기세척기, <laughs> 로봇 청소기, 그리고 건조기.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이게 있어서 정말 이 그런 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저들에게 맡기고 저는 이제 그 이외의 요리나 또 청소도 가끔 이제 제가 걸레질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나 맡길 수 있는 건 맡기고 할 수 있는 건 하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저는 철저하게 주 5일제예요.
네네네.
네, 그리고 거의 오전에 집중해서 아이 없을 때 딱 그 정도 할 수 있을 만큼만 제 일을 벌리고 오후에 하더라도 오후에 하는 건 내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거를 뒤쪽으로 빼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아이들 공부하는 시간에 같이 공부를 하거나 네, 그렇게 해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주말에는 무조건 같이 놀거나 같이 여행을 가거나 이런 식으로 시간을 가족과 많이 보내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게 제가 이런 질문 드리면은 이제 다 비슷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공통적인 건 딱 하나 그냥 딱 자기만의 기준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리아님 같은 경우는 난 주 5일이다. 오전에 집중한다. 이런 기준이 있으신 것처럼 다들 다 기준이 있으시고, 근데 전 그게 되게 좋은 게 저도 그런 표현을 하거든요. 이제 아이들 이제 등원시키고 등교시키고 나서 집으로 출근을 한다 라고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에 출근해서 이제 노트북 켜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일을 시작하는 건데, 저도 약간 회사 다닌다는 느낌으로 하거든요. 딱 점심시간이네. 빨리 한 시간에 밥을 먹어야지. <laughs> 밥 먹으면서.
<laughs> 저는 아이랑 같이 등교를 해요. 그래서 아이는 학교를 보내고 저는 스터디 카페로 가서 네, 스터디 카페 집에서 있으면 자꾸 그렇게 막 뭔가 할 일이 생기고 움직이게 되고 네, 또 그리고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다들 성향에 따라서 또 다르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어디 멀리 가는 거 싫어하는 성격이라 이제 집으로 와서.
그죠. <laughs>
일단 저도 이렇게 청소나 그런 집안일을 저도 좀 약간 내려놨어요. 저도 이제 또 신랑한테도 말을 했고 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 좀 나눠서 하자. 나도 돈을 벌겠다. <laughs> 라고 해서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보통 이거라면은 처음에 하시면 되게 정신이 없어 하시는 게, 보통 이 활동을 하시면은 블로그나 그런 게 온라인이고 하니까 24시간 약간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는 시간 빼놓고 문의가 오거나 그럼 막 답변해줘야 되고 단톡방 같은 데라도 들어가면 이제 정신이 없죠.
네.
하루 종일 막 대화가 쌓이고 해서 저도 처음에 진짜 막 너무 몰두해서 거의 이렇게 잠잘 때 빼고는 계속 막 활동을 했는데 이게 진짜 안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렇죠? 이렇게 딱, 예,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알람을 꺼놨어요. 블로그랑 SNS 알람은 아예 꺼놓고 단톡방도 제가 운영하는 것만 켜놓고
예, 예, 맞아요. 이게 현타가 와요. 어느 순간. 현타가 오기 때문에.
제가 핸드폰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맞아요. 저도 핸드폰만 계속 보고 있어요. 애들한테 미안하잖아요.
보면서 야, 너 핸드폰 안 해, 핸드폰 내려놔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저도 아이한테 야, 너 핸드폰 게임 그만해. 그만 봐. 이러면서 제가 막 이러고 있으니까 예, 오늘 첫째가 왜 엄마는 핸드폰 하면서 자기 못하게 하냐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일을 이제 하시는 분들은 네, 특히 엄마들은 이제 기본 육아나 집안일이라는 큰 롤이 있기 때문에 그 배분을 하시는 분들 되게 현명하게 잘 하시는 것 같고 본인의 그런 생활 패턴에서 딱 비는 시간 집중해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아, 내가 이런 활동을 하려면 어느 파트에서 시간 블럭에서 빼서 해야 되는지 그걸 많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줄리아님 지금도 물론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래도 앞으로 아, 내가 이거 좀 해보고 싶다.
맞아요.
아니면 뭔가 좀 더 확장을 해보고 싶다. 그런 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대부분의 스터디가 아이와 함께하는 스터디다 보니까 지금 이제 계획 중인 거는 아이 습관, 아이들의 to-do list를 만들어서 이렇게 아이들이 관리하게 하는, 저는 이제 아이들이 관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네.
그래서 스터디도 아이들 자체가 자기들이 자기 출석 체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아이 습관 프로젝트랑 지금 이제 큰애랑 둘째들은 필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오, 와.
네, 그래서 그 필사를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필사 스터디를 그것도 뭐 겨울방학 안에는 오픈을 하지 않을까.
네. 필사 어떤 걸 하나요? 필사를?
그건 이제 그때 제 맘대로 달라요. 그러니까 일단 논어는 일단 끝났고요. 네, 지금은 이제 글자 따라쓰기 예쁘게.
와.
네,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9살 마음 서전으로 해볼까 해요.
네네.
네, 그거 가지고 내 감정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내가 어떨 때 화가 나는지 이렇게 애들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게 그렇게 필사를 스터디를 열어볼 생각이고 저는 내년에는 이제 유튜브를 해보고 싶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얼굴을 나오는 걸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아서
오. 아. 그럼 목소리 좋으시니까 목소리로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막 이렇게 애니메이션 같은 걸로 해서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제일 편한 건 저한테 지금 제일 편한 건 역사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역사 채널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하나를 오픈해보고 싶은데 아 이게 생각보다 <laughs> 많은 일이 많은 시간이 들어가고 해서
<laughs> 그쵸. 예, 맞아요.
네,
유튜브 어려워요. <laughs> 저도 유튜브 하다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작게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그 스터디들의 그 정보를 드리는 용으로 조금 조금씩 오픈을 네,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네, 네네. 네. 그거 되게 좋네요. 네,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역시 줄리아님은 제가 이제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오늘 줄리아님 더 입체적으로 깊게 알아서 너무 좋았고요. 그러니까 근데 기본이 이게 활동이 이제 아이 중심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라면은 특히 아이 교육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 안 쓸 수가 없는데 그거를 이제 집중해서 케어하시면서 그거를 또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SNS나 온라인 활동이나 이렇게 다른 분들이랑 같이 활동을 하시면서 같이 나누시고 이제 온라인이 되게 파급력이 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줄리아님이 하시는 일이 굉장히 좋아 보이면 이게 언제가 진짜 더 멀리 퍼져나가서 진짜 많은 엄마들이 이제 줄리아님과 함께 그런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 교육에 신경을 써줄 수 있고, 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엄마 하시면서 이제 블로그 하시고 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되게 부지런하시고 <laughs> 아이 교육과 본인의 그런 자기 개발에 굉장히 열정적이셔서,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가 지겹게 얘기하지만 아직 블로그 시작 안 하신다면, 네, <laughs> 오늘부터 일기라도, 예, 하나씩 써보시길 저는 권유를 드려요.
<laughs>
그러면, 네, 특히, 예, 특히 엄마시라면 줄리아님처럼 또 아이들 교육, 네, 기록, 예, 맞아.
맞아요. 이 기록을 남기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본인의 기록도 그렇고 아이와 나의 그런 학습 기록이나 그걸 남기면 나중에 아이가 컸을 때 우리 엄마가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gasps> 우리 엄마가, 예.
그래서 아이들도 블로그를 만들어줬어요.
아, 진짜요?
네.
와.
그래서 너희가 쓰고 싶은 거 써. 대신 엄마가 보긴 볼게. 이렇게 이제 선추를 맺어서 아이들이 일기를 쓰기도 하고 어느 날은 뭐 이상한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laughs> 본인 그 대신 이제 얼굴이나 이런 개인 정보만 나오지 않게 올려라.
<laughs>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조심해야죠.
재밌게 하더라고요.
네. 아, 줄리아님 진짜 되게 친구 같으면서도 선생님 같으면서도 그러신 엄마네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이제 딱 너가 책임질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라는 게 저의 목표라, 이렇게 저의 모토라서.
아, 우리 엄마 블로그 엄마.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딱 그 자기의 나는 어떻게 아이를 키우겠다라는 육아관이 딱 확실하게 서시니까 이제 그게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아이들 교육도 그렇고 모임도 그렇고 블로그를 또 하라고 권유한다든지 해서 앞으로 또 줄리아님이 얼마나 더 제가 깜짝 놀랄 만큼 이렇게 발전하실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서 벌써 어느새 이제 떠다 보니까 마지막 질문이 됐는데 이제 방송국에 들으시면서 와, 줄리아님 진짜 같은 엄마인데 대단하시다 느껴지잖아요. 나도 그렇게 블로그를 하고 싶고 디지털 노마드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엄마들이 계신다면 혹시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세요?
저는 키움맘님이 저를 여기 초대하신 이유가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우리 처음 봤을 때 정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그 사이에 뭐 크게 하진 않지만 정말 작게 작게, 예, 계속 이렇게 제가 하는 걸 보셨고, 이렇게 조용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걸 보시면서, 아, 그래, 이 정도라면 블로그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할 수 있다.
그쵸, 그쵸.
예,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초대했다가 생각을 해서, 그 블로그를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안 하셔도 괜찮은데 적어도 어디라도 기록을 남겨주시면, 그리고 가장 힘들어하신 게 그거더라고요. 내가 뭘 좋아하지?
맞아요. 예.
네, 저는 제가 역사랑 영어를 좋아한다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하루 종일 하고, 그러니까 계속 끊이지 않고 하고 있는 이 일을 찾아보니까 그게 역사랑 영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좋아하시는 걸 찾고 싶으시다면 내가 기록한 것 중에서 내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무엇인지 그거를 찾아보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 꼭 뭘 안 하셔도 돼요. 꼭 무슨 모임을 안 하셔도 되는데 적어도 그런 배우는 거는 계속 하셨으면 그럼 언젠가 필요할 때 그게 꼭 드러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우, 저 감동이 밀려와서 지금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블로그 생활을 이제 짧지 않게 이어가고 있는데 되게 이렇게 롤러코스터 타거든요. 그럴 때마다 처음에 내가 왜 블로그를 시작했고 이제 그런 거를 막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럼 저도 이제 좀 아이 키우면서 좀 우울하고 또 경력 단절이 길어지면서 약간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를 어떻게든 좀 이렇게 만회 좀 해보려고 이것저것 활동을 찾다가 이제 블로그 기록을 시작하고 제가 그때 이제 처음엔 제가 이제 영어를 좋아했으니까 영어를 좋아하다가 그래서 하다 보니까 내가 영어 말고 다른 것도 관심이 생기네 해서 되게 여러 가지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블로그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을 것 같아요. 블로그에 기록도 하고 또 그게 다른 비슷한 일들을 하는 분들과 연결고리도 되고, 네, 그러니까 줄리아님 말씀처럼 꼭 블로그 안 해도 되지만 적어도 내가 뭘 잘하는지 또 좀 충실한 인생을 보내시고 싶으시다면 기록을 어디든지 하시고, 예, 또 하다 보면 아, 내가 알고 보니 이거 좋아하네 찾을 수가 있고, 예, 꼭 어떤 대단한 활동을 안 하더라도 본인 삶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일이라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아우, 오늘 방송 진짜 레전드예요, <laughs> 줄리아님. 아, 네. 줄리아님 바쁘실 텐데 이것 하시느라고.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저는 짧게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수다를 떨다 보니 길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네요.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출연해주신 줄리아 현희님 감사드리고요. 또 방송 들으시면서 줄리아 현희님이나 아니면 이 방송 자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방송 댓글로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 줄리아 현희님 블로그 아니면 제 블로그로 오셔서 댓글을 남겨주셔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줄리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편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